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지금 저희들은 저녁 여섯 시 정도 시간이 예, 됐습니다. 아직 한 명도 안 들어왔습니다. <laughs> 아침 일찍이라 보는 사람이 없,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저희들은 지금 어, 한 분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이제 저희들 세일링 하면서 지금 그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아, 네, 잘 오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드디어 한 분, 어, 어, 들어오셨네.
뒤 차량을 보여주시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뒤에 차량을 보여주세요.
Be safe. 예. 저, 예, 뭐 안전하게 잘 가겠습니다. 아, 캐나다에서도 보고 계시네요. 예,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들 뒤로 노을이 지고 있는데 오늘이 뭐 노을은 그렇게 많이 안, 네, 안녕하세요. 어, 반지호 선장님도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음, 노을 지고 있는 예, 이 풍경 속에서 지금 이제 버뮤다를 벗어나서 카리브해 안쪽으로 진입하기 위해서 다가가고 있고요. 저희 앞에는 지금 그 쿠바, 쿠바가 한시 방향에 있습니다. 그 쿠바의 이제 제일 그 동쪽 끝이죠. 통과해서 그다음에 아이티 서쪽 끝을 통과해서 카리브해로 진입하게 됩니다. 지금 항해 정보를 좀 알려드리면 바람은 뭐 세지 않습니다. 바람은 세지 않고요. 바람이 대략 어, 어, 그건 많이 올라왔네. 십삼, 십이, 십삼 노트 정도 올라오고 있고요. 배속도는 뭐 육 노트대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항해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아, 잠깐만요. 이 바람 정보입니다. 지금 십삼 노트, 예, 빔리치에서 바람이 불고 있고요. 서쪽에서 왼, 왼쪽에서. 그리고 배속도는 대략 육 노트에서 육 점 오 노트, 바람이 좀 세면 뭐 칠 노트까지도 나가는 그 정도로 항해를 하고 있고요. 세일 상태는 제노아는 다 폈고요. mainsail은 한 팔십 퍼센트 펴 있습니다. 와, 저 정도 있네요. <laughs> 와, 열한 분 들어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들 크루들은 지금 이제 샤워를 다 마치고 저녁도 다 먹었고요. 앉아서 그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굉장히 시원해요. 이제 온도가 대략 한 이십삼, 사 도 정도. 물 온도도 미지근해서 이렇게 샤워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굉장히 그 따뜻하게 항해를 하고 있어요. 제일 쾌적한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이. 아, 한국 굉장히 춥죠? 오, 어이구. 네, 안녕하세요. 베스트웨이님. 반갑습니다. 네.
후, 바람 좋다. 오, 십육 노트까지 올라오는데 바람이? 좀 빨라지겠다. 오케이. 빨라지네요. 네. 많이 들어오셨네요. 열두 분이나 들어오셨네요. <laughs> 이렇게 이른 아침에. 네, 안녕하세요. 예, 케빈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오랜만에, 예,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로스앤젤레스를 향해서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크루들 손 한번 흔들어 달랍니다. <laughs> 어린 왕자님께서 <laughs> 이렇게 아, 뭐, 네, 아주 편안하게 세일링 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약해질 줄 알았는데 많이 약해지진 않았고요. 그런 대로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온이 반팔 옷을 입고 있으면 조금 쌀쌀하고 긴팔을 입으면 살짝 덥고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밤에는 얇은 긴팔, 낮에는 거의 저희들 옷을 벗고 있는데요. 바람 소리 너무 좋죠? 파도 소리도. 바람 소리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잠시 조용히 하고 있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이렇게 그, 아, 요트 경주요. 요트 경주는 이 올해 시월 달에 있는데요. 이제 그 전에 제가 레이스에 참여할 수 있는 배를 구입해야만 출전할 수가 있습니다. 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좀 뭐 힘들긴 합니다. <laughs> 아, 제가 요트 달리는 모습을 좀 여러분들께 멋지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요, 아, 아, 엘에이 계시는 분이 들어오셨네요. 와, 반갑습니다. 나중에 저희들 엘에이 가면, 예, 저기 마리나로 한번 놀러와 주십시오. 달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씨. 아, 네, 네, 카타헤나로 지금 가고 있고요. 아, 아, 뭐 그냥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카타헤나 가는 길입니다. 네, 엘에이 오시면 제가 저기 뭐 연락드리기 어려울 것 같으니까 한번 연락 주세요. <laughs> 저기 그, 예. 아, 네, 알겠습니다. 파도를 한번 보여드리죠.
우! 와, 아침인데 스물두 분이나 들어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시청해 주셔서. 와, 오늘은 뭐 노을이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 마음이 좀 편안한 예, 그런 시간이 됐네요. 엘에이는 아마 그, 그, 그 롱비치인가요? 저희가? 그 제일 큰 마리나인데요. 엘에이 시내에서 가까운 거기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자리, 이제 배 정박할 자리는 이미 마련해 놓은 것 같습니다. 저희 크루분들은 지금 맥주와 사과를 드시면서 오후 시간을, 아, 마리나 델레이 맞습니다. 마리나 델레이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마리나 델레이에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자리가. 아, 좋네요. <laughs> 아이씨, 아이고. <laughs> 자, 그럼 이번에는 다시 한번 반대로. 아, <laughs> 아, 좋네요. 지금 저희들이 가는 이 항로는 무역선들, 그러니까 상선들이 많이 들어가는, 아, 네네. 이 배는 미국 국적입니다. 미국 코스트가드에 등록되어 있는 배예요. 네, 그래서 그 미국 국기를 달고 항해하고 있습니다. 이 항로는 많은 상선들이 지나다니는 항로인데 아마 그 미국 쪽에서, 미국 쪽에서 플로리다나 뉴욕 쪽에서 파나마 운하를 내려가는 여기가 길목입니다. 그래서 상선들이 되게 많이 지나다니는 길이고요. 오늘 밤은 많은 상선들과 교행을 할 것 같습니다. 좀 전에도 한 두 척이 지나갔는데요. 네. 그래서 레이더를 지금 틀어놓고 레이더 켜서 경계망을 구축해놓고 항해하고 있습니다. 아, 엘에이 가면 팬미팅 해야죠. 예, 여러분들이 한번 자리 한번 마련해 주십시오. 예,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예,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며칠 정도 있을 예정이니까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 사실은 엘에이 처음입니다. <laughs> 엘에이 처음이라 잘 몰라요. 그 엘에이 많이 안내해 주세요, 저희들한테.
엘에이, 엘에이 가면 엘에이 갈비 먹는 거.
<laughs> 아, 죄송합니다. 뭐 저희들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laughs> 맞아요. 아이고. 아, 저 앞에도 삼선 하나 지나가네. 그래서 이게 그 한국의 아침 시간이지만 그 저녁 노을 지는 모습을 좀 세일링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잠깐 라이브를 켰습니다. 사실 오늘 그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 참치가 물질 않더라고요. 아, 그렇죠. 아, 엘에이에서 먹으면 어디든 어디든 갈비죠. 엘에이 갈비라고. <laughs> 맞습니다. <laughs> 엘에이 가서 엘에이 갈비 실제로 실컷 먹어야 되겠네요. 여러분들 혹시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그 댓글창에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 제가 이제 답해 드리겠습니다. 아, 사실은 그 이 시간이 저희들에게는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낮 시간이지만 뭐 뜨거운 햇살 들어갔고요. 시원하게 샤워하고 이렇게 맥주, 맥주 한 잔, 이렇게 와인 한 잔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까지 그 항해 벌써 한 열흘 넘었죠?
예?
열흘 동안의 느낌, 한마디로 합격한다면
추요? 아, 추? 추?
합격 안 하더라도
소감을 하더라고. 항해요.
이번 세일이 어떤
요번 세일은 말할 것 없이 좋았죠. 왜냐면 처음에 너무 춥고 힘들고 멀미하고 해가지고 한 처, 처음 한 이, 삼 일은 너무 고생하다가
오, 제가 알겠습니다. 항해 프로그램 참여는요, 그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 게 언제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서 사실은 미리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아, 참치 한 마리 제대로 된 거 잡으면은 진짜 오래 먹습니다. 왜냐면 얼마 전에 조그만 거 하나 잡은 거 가지고 한 사 일 먹었어요. 사 일 먹었어요, 사 일. 한쪽씩 하루에. 예.
아, 엘에이 가, 가보고 싶은 곳이었는데 이번에 가게 됐네요.
엘에이에 한인타운 있지 않나요?
어, 그치.
아.
이제 한인이 제일 많은 데야, 미국에서. 어, 제가 노을 반대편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사실은 노을도 노을이지만 저는 반대편을 좋아합니다. 아, 엘에이 엔젤스. 오케이. 아, 로스, 아, 아, 로스앤젤레스의 아, 바다 냄새 그리우세요? 아, 냉면집. 오, 냉면집 한번 꼭 먹겠습니다. 와, 제가 노을이 반대 모습, 핑크색 하늘을 보, 보, 보여드릴게요. 하늘색 핑크색. 와. 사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입니다. 와, 색깔이 제대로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오, 제가 사실 이런 색깔 되게 좋아합니다. 와, 오, 아, 엘에이에는 아마 한 삼월, 삼월 중순에서 말경 사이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빨리 가도 거리가 있기 때문에 파나마 운하 통과를 이월, 이월 말 전에는 하고 싶은데요. 지금 그 이월 십칠일까지 이미 예약이 꽉 차 있다고 그 에이전시한테 연락을 받았고요. 어, 지금 수속을 하고 있답니다. 예약을 하고 있는데 아직 예약 날짜 잡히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최대한 빨리 파나마 운하를 빠져나갈 수 있도록 뭐 이렇게 예약을 해달라고 부탁은 했는데, 뭐 파나마 운하를 언제 통과하느냐에 따라서 엘에이 도착 일정이 대략 윤곽이 잡힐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그렇게 멋있지 않은 노을을 보여드리면서 이 정도로 라이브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십오 분 만에 라이브를 끄게 됐네요. 제가 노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노을과 함께 또 여러분들과 이별할 시간이 됐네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들 가는 길 계속해서 라이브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